네, 안녕하십니까. 대박남입니다. 시월 십육일 목치는 목요일장. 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수를 보시면은, 네, 일단 나스닥은 뭐 계속 안 떨어지고 있으나 언제 떨어질지도 모르니까 일단은 많이 올라왔, 월봉이 parabolic golden block을 안 한 상태에서 이게 이런 식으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언제든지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현금은 좀만 챙겨놓고서 종목 테마 장사 하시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이 월봉이 좋아 보이는 시간에서 말씀드린 게 코스닥 유통주에 주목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코스닥 유통 테마가 유통 그 차트가 엄청 좋아요. 엄청. 네. 연봉이 parabolic golden block 후 하나 둘 셋 방향이 위로 잡으면은 조정시 사가지고 후 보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가도 이상하지가 않지. 뭐 떨어져도 혹시라도 떨어졌다 가도 뭐 그렇게 부담이 되지 않는 그런 위치다. 뭐 지금 뭐 반도체 엄청 올라갔죠. 네. 다른 것들은 이제 물리면 답이 없고, 네. 또 그러니까 이차 전지도 많이 올라가니까 쪽 떨어졌지. 네. 지금 여기저기, 네. 지금 낙폭과대 반등 이렇게 하려는 거고, 네. 그러니까 이 코스닥 유통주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음. 그래서 그 유통주를 어떻게 찾느냐, 여기서 뭐 찾는 방법이 있는데 까먹었어요. 네. 까먹었어요. 그 나중에 알게 되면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그러면은 오늘의 공부는 이 솔브레인 홀딩스, 솔브레인 홀딩스가 칠백이십일 선을 돌파한 상태에서, 네, 돌파, 음. 돌파하고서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지금 parabolic golden block 하나 둘 셋 방향이 위로 잡혔거든요. 매물대도 지금 돌파를 했고, 그러면 이제 그냥 이렇게 쭉 간다 라고 보고서 그냥 도전을 하신다. 갑니까 맙니까 따지지 말고서, 따지지 말고서 좀 어정쩡한 자리지만은, 네.
근데 이제 연봉은 좋거든요. 이렇게 parabolic 바로 위 이십 년선 바로 위에서 조건이 맞으면은 회사만 괜찮으면은 회사는 뭐 괜찮죠. 유보율이 이만 칠천 퍼센트 그냥 간다고 보고서 도전을 하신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러니까 단타 단기는 이렇게 네. 추세 깨기 전까지 parabolic 깨기 전까지는 십 퍼센트 이상. 근데 바닥은 아니기 때문에 최대는 십오 퍼센트 정도만 여기서 그냥 사보는 겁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바닥에서 지금 엘지화학을 이제 여긴가? 네. 여긴가 이제 여긴가 어딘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긴가 여긴가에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잘 가고 있죠. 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제 이렇게 그어놨었기 때문에 이렇게 아마도 여기서 추천드렸다가 또 여기서 한번 다시 추천드린 것 같아. 근데 이제 추세를 여기서 추세를 깼다 갔죠. 이렇게 깼다가. 네. 근데 이제 어떻게 됩니까? 네. 최대 거래가 빵 터지고 첫 번째 손절이 하단 추세 트레이딩 관점은, 두 번째 손절은 최대 거래가 빵 터지고 조정받은 자리다. 그럼 조정받은 자리가 일단 여기거든요. 여기. 예, 예. 여기. 뭐 최대 거래가 빵 터지고 여기는 여기 여기. 여기만 안 깨지면 된다. 그렇게 항상 하시면 됩니다. 깨면 매도, 올라가면 재매수. 네. 지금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손절은 하단 추세, 두 번째 손절은 이십오만 원 손절 잡고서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근데 그냥 이차전지, 이차전지는 그냥 낙폭과대 반등. 이제 얘는 이제 이차전지가 아니죠. 엘지와 연봉이 parabolic이 데려갔기 때문에 데드 반등, 오 년선 근접시 매도. 에코프로든 뭐든 간에 롯데케미칼이든 간에 제가 일단 이렇게 사라고 할 적에 롯데케미칼도 사라고 할 적에 샀으면은 다 돈 번다. 하나기술도 짝대기 긋고서 사라고 할 적에 첫 번째 손절은 하단 추세, 두 번째 손절은 최대 거래가 터지고 조정받은 자리, 그렇게 손절 잡고서 사라고 할 때 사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네. 그 다음에 이제 대신 밸런스 스펙주 제 십팔 호 스펙이 이제 좀 올라온 종목이긴 하거든요. 음. 올라온 종목인데 그냥 외바닥에서 가보자 가보자 빵 가면서 삼천 원 가보자. 뭐 스펙주 사라는 게 아니라 공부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삼천 원 가보자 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이십일선 돌파하고서 빵 올라갈 적에는 그냥 갑니까 또 뭡니까 따지지 말고서 이렇게 적당히 하시는 거다. 누가 그냥 공부할 사람들, 공부할 사람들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언제 파냐? 빵 올라가다가 조정받다가 이제 후 가면서 삼천 원 갈 적에 삼천 원 기준 삼천삼백 원, 삼천백 원 매도 저점가. 저는 뭐 전천후 네, 올라운드이기 때문에 스펙주도 다 잘합니다. 네. 스펙주는 이천 원대가 매수권이다 라고 보시고 또 삼천 원, 오천 원에서 파는 겁니다. 이제 또 이런 식으로 지금 삼성중공업이 추천드린 건 아닌데 엄청나게 잘 가고 있어요. 삼성중공업이. 네. 계속 가고 있다. 네.
근데 이렇게 초장기 이평이 위에 있는데, 위에 있는데 막 돌파하고서 가는 것은 이제 운이 엄청나게 좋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변성. 이변성인데 바닥에서 이걸 보시면은 바닥에서 사상 최대 거래가 빵 터지고 돌파 지지받더니만 그냥 날아갔어요. 네. 이런 모습 보이면은 그냥 여기서 그냥 할까? 이렇게 가면 아쉽기 때문에 그냥 하는 거죠. 이렇게. 네. 이런 모습 보이시면은 그냥 하시고. 근데 이변성이고 원래는 이런 식으로 이러, 여기도 이변성이거든요. 네. 근데 이, 정, 이 정도면은 그냥 정상적인 이변성. 네. 원래는 이런 데서 하는 거죠, 이제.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관심주는 에이치엘반도입니다. 네, 에이치엘반도는 예전에 이제 여기서 추천드렸다가 여기서 추천드렸다가 빵 올라갈 적에 지금은 별로다. 왜냐면은 월봉이 파라볼릭이 골든하니까 라고 설명드렸는데 훅 떨궜어. 훅 떨구다가 최근에 다시 설명드렸는데 조금 빠지다가 지금 기아 현대가 가니까 또 오늘 좀 번쩍인 게 이 에이치엘반도거든요. 네. 에이치엘반도인데 근데 얘는 지금 퍼가, 네. 퍼가 지금 잠깐만요. 음, 음. 아이고, 음. 퍼가 지금 십 배 네. 인데 계속 낮아지죠. 네. 또 피비알도 영 점 육일 배, 배당도 뭐 조금 주고 있고, 네. 회사가 실적이 앞으로 계속 늘어나는 종목, 이런 종목을 하셔야 되거든요. 네. 그 종목이 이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렇죠, 우리 포동이님, 네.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우량주를 사가지고 주구장창 중장기로 모아가시면은 나중에 돈을 많이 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배당도 주고, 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이녹스 첨단소재도 바닥에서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얘도 마찬가지로 배당을 일 점 사 퍼센트 조금밖에 안 주니, 안 주지만은 퍼가 뭐 칠 배, 피비알이 영 점 팔칠 배인데 앞으로 또 실적이 계속 늘어나는 종목이다. 우량주. 여러분들 많이 우량주라고 해서 에코프로 저 꼭대기인 거 샀다가 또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인생이 이제 망하지, 피곤해지죠. 네. 우량주라고 해서, 우량주라고 하더라도 이 바닥에서 그냥 우량주입니다 하고서 그냥 모아놓고 있으면 언제 돈을 많이 벌었지. 인생이 바뀌었죠. 네. 근데 우량주라고 해서 저 꼭대기에서 하면 어떡해. 응. 응. 지금 에이녹스 첨단소재가 이제 바닥이잖아요. 네, 바닥. 네. 바닥이니까 얘를 사가지고 모아가야 되지. 그리고 장기 봐야 되죠. 언제까지? 장대양봉이 나올 때까지. 매물대를 돌파하고 내려왔다가 후 가면서 장대양봉 최소 십만 원 기준 십삼만 원이고 최대는 백만 원 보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녹스 첨단소재 지금 사가지고 모아가시면 된다. 근데 나는 장기 못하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어떻습니까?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이렇게. 네. 최대 거래가 빵 터지고 조정 불안자리 여기니까 여기를 손절 잡고서 최대 이십 퍼센트 이내 분할 매수 하시면 됩니다. 네. 근데 이제 파라볼릭이 골든 나면은 골든 발락시 여기서 음, 이십일 선 앞뒤에 사가지고 한번 가보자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천보. 네. 천보도 오늘, 오늘 파라볼릭이 이제 딱 골든 났죠. 그리고 지금 최대 거래 터진 종가를 빵 돌파했거든요. 네. 그럼 내일 시가부터 사가지고 시가에 내려올 적에 시가부터 시가부터 샀는데 좀 내려다녀 훅 가네. 그럼 있는 것만 들고 가는 게 아니라 먹었으면 팔고 쭉 떨어지면은 추가 매수 하시고서 첫 번째 손절은 하단 추세. 뭐 맨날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 손절은 최대 거래 터지고 조정 불안 자리. 이 에이프로도 이제 여기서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네, 쭉 가다가 쭉 빠지다가 최대 거래가 빵 터지고 그 조정 반자리를 깼다가 깼다가 올라왔습니다. 근데 깼는데 뭔가 걸쳐있어. 이럴 적에는 좀 관망하는 거거든요. 걸쳐있으면은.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쌍바닥을 치고 가려는 게 에이프로다 라고 보시고서 하단 추세를 손을 잡고서 분할 매수 하시면 되겠고, 네, 그냥 내일 후가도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시가부터 시가 이하 십 퍼센트 이내만 선매수했다가 이러다가 이제 후 간다 싶을 적에 추가 매수 하시면 되겠고, 또 이제 화학주가 움직이기 때문에 이 디에스 단석도 지금 월봉이 밴드가 생겼는데 밴드 하단에서 눌러주면 튄다. 이제 언제 튀어도 이상하지가 않거든요. 훅 최대 거래가 빵 터지고 조정을 충분히 받다가 이제 밴드가 생기고 밴드 하단에서 툭 튀려고 하는 그런 시국이다. 디에스 단석도 그러면은 지금부터 또 이렇게 어? 요 추세, 이 하락 추세와 상승 추세 그 중간, 이게 비무장지대다. 비무장지대에서 이제 튀려고 하고 있는 게 지금 디에스 단석이기 때문에 관심 가지시고 잘 보시고, 네. 그러면은 나는 하루도 못 기다려 하시는 분들은 항상 기간을 벽을 놓고 보고서, 네. 뭐 얘는 근데 쌍바닥이 아니네. 네. 짝꿍댕이 쌍바닥이거든요. 근데 짝꿍댕이 쌍바닥에서도 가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네. 근데 일단은 가지런히 저기 백, 이백사십일 선이 위에서 저거는 저는 웬만하면은 그냥 툭 가더라도 이백사십일 선, 백이십일 선까지 정별된 거, 백이십일 선, 육십일 선까지 정별된 거 말고 이백사십일 선까지 정별된 거, 그런 걸 추천드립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에스피시스템즈는 이렇게 그냥 가던지 못 가던지 간에 후 날아간다 보고서 여기서 그냥 본인이 질러 최대는 삼십 퍼센트까지 하시라고 했고, 그러다 이제 후 깨지면은 일단은 깼다 하더라도 십 퍼센트 이내만 들고 계신다 라고 말씀드렸고, 음, 나인테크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러면 이제 다 이제 나가셨기 때문에 지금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수 스페셜 제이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는 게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이다라고 여기서부터 계속 설명드렸는데 안 사시고 또는 조금 올라갔다고 팔으시고 그리고서 이제 방송도 안 보시고서 나중에 이제 제이 에코프로, 에코프로가 이제 어떻게 됐어 이제. 난 도대체 사람들이 이해가 갈 수가 없네. 이해를. 스캘핑 가가지고 돈을 다 잃어 처먹으면서 왜 이런 엄청나게 좋은 방송을 안 보시는지 난 이해를 할 수가 없어. 네. 일단 얘는 막 흔들면서 갔네. 흔들면서 갔어요. 네. 일단은 여기서 parabolic golden 발락 후 갈 적에 여기서, 여기서 원래 몰빵 치는 거거든요. 네, 몰빵. 네. 몰빵인데 이제 흔들다가 많이 흔들다 갔어요. 또 여기서도 몰빵 치는 거네. 몰빵 치는 건데 많이 흔들다 갔다 이렇게. 네. 근데 얘네는 흔들다 간 거고, 또 정상적으로는 월봉이 parabolic golden 나고 골든 발락 하다가 후카. 저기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음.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제 안 흔들다가 그냥 갔죠. 네. 흔들어주세요. 흔드는 게 있고, 세력이 그지 같은 개 같은 세력이 있는 거고, 또 착한 세력이 있는 거고, 얘는 parabolic golden 발락 후에 그냥 후 날라갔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parabolic golden 발락이 샀더라면, 음, 이때, 네. 이때 샀더라면, 음, 이만 칠천 원. 이때 샀더라면 얼마나 좋아. 이렇게 제이의 에코프로는 아니지만은 제이의 레인보우틱스가 될 수가 있는 게 지금 이수스페셜티케미칼로 지금 잘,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도, 지금도. 지금도 월봉이 이제 parabolic golden 방, 골든이 임박돼 있다. 골든 발락하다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될 거죠. 이렇게 쭉 대절했더니 쭉 빠진다. 네, 빠질 수 있지만은 전고체 배터리인데, 네, 전고체 배터리인데 훅 올라가야 되는 게 정석이다. 에코프로 이런 것들은 지금 다 그냥 이변성 낙폭과대 반등으로 바닥 대비 한 배 정도는 올라가다가 또 조정 받지 않겠나 싶고, 네. 그래서 이수스페셜티케미칼을 사셔야 되지, 낙폭과대 반등하고 있는, 물론 에코프로가 더 잘 갈 수도 있지만 에코프로를 사시면 안 됩니다. 네, 여러분들. 음, 에코프로는 낙폭과대 반등이야. 음. 에코프로는 뭐 일단은 바닥 대비, 저 바닥이 삼만 칠천 원이네. 그러면 두 배, 한 칠만 원 정도? 이 정도까지는 봐야 되지 않겠나 싶고, 뭐라고 했죠? 대장주. 대장주들은 내가 parabolic이 데드라면은 내가 데드라니 하면서 데드 반등. 음, 음. 대장주니까 뭐 한 배 조금 더 갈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욕심 부리지 마시고. 네.
그 다음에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은 파라볼릭 골든 전략을 삼 년 동안 했다. 그냥 사가지고 모아가면 된다. 그러면 돈을 많이 벌 것이다. 한 종목이 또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고, 우리 배터리 아저씨는 이십만 원에 물려있을 거다 라고 했던 종목이죠, 이제. 그래서 지금은 아무 뭐 지금도 망설일 필요가 없어. 네. 지금도 사가지고 분할 매수. 얘가 뭐 많이 올라갔나? 응. 올라간 것도 없거든요. 네. 지금 사가지고 분할 매수. 또 이제 이렇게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이 여기서 한번 정불됐어요. 그래서 정, 한번 첫사랑은 실패한다. 첫사랑 실패했다가 다시 이제 정별되고 있거든요. 네. 여기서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이 정별되면은 뭐 칠백이십일 선 찔러주고 내렸다가 정별되고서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타고서 그냥 계속 가는 거예요, 이제. 계속. 네. 계속. 네. 얘는 뭐 안 파는 게 낫습니다. 좀 장기 투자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 다음에 내일장 관심주는 이 후성. 네. 일단은 길게 보면 별론데 짧게 보면 너무 좋거든요. 네. 짧게 보면 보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은 그냥 갑니까? 만니까 따지 말고서 손절가도 너무 짧기 때문에 이렇게 내일 아침 시가, 시가 이하 분할 매수 하신다. 그리고 먹었으면 파신다. 케이엠더블유 계속 시가 이하 분할 매수고, 워트도 마찬가지로 시가 이하 분할 매수고, 네, 지투파워도 마찬가지고요. 네, 오씨아이홀딩스는 떨어지면 사시고 올라가면은 아쉬운 물량 좀만 사시라. 오늘도 떨어지면 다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어제 말씀드렸죠. 네. 시가 좀만 샀다가 떨어지면 조금 더 사고, 네. 근데 그냥 가네. 네. 사지도 않았는데. 그러면 이제 좀 더만, 좀 더 가면, 조금 더 가면은 그냥 먹었으면 팔고 떨어지면 재미에서 하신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항상 그냥 이십일 선 앞뒤에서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그냥 눈 감고 사세요. 눈 감고 이십일 선 앞뒤, 이십일 선 앞뒤 내려오면은 눈 감고 이십 퍼센트까지, 이십 퍼센트까지 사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포동이님 대화제약. 대화제약은 뭐 눈에 뵈는 게 없죠. 이십일 선 올라오니까 이십일 선 타고 갑자기 급등하는 경우도 있더라 라고 보시고서, 아이고, 십 퍼센트 이내만 매수하고 또 바닥에 사신 분들은 그대로 매수매도 관망, 버스값을 안 내신 분들은 그냥 버스값만 내고서 매수매도 관망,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지금 아까 방금 전에 설명드렸네. 방금 전에 뭘 설명드렸죠? 사상 최대 거래가 들어왔죠. 네, 그러면 저기 삼성중공업, 네. 삼성중공업은 사상 최대 거래가 들어오고 그 종가를, 사상 최대 거래가 이제 여기네, 여기 육, 육천오백 원 정도. 네.
세력이 빵 들어왔다가 쭉 빠지다가 돌파 지지받고서 후 날아갔죠. 네. 이렇게 보는 거죠, 이렇게. 네. 대화제약도 근데 얘는 차트가 정상적인 차트가 아니라 대화제약이, 대화제약이 이 밑에 사천팔백일 선이 밑에 있죠. 이제 원래 위에 있는 이에 있으면은 이게 큰형님을 돌파하는 건 언제 원래는 안 되는 거거든요. 음. 돌파하고 날아갔지, 삼성중공업은. 원래는 밑에 있는 게 정석입니다. 정석. 얘가 못 가더라도 이게 정석이다, 원래가. 음. 근데 그 차상 최대 거래가 어디, 어디에요, 이제? 음. 여기네, 여기. 음, 여기. 음. 지금 돌파 지지받고 있잖아요, 지금. 음. 일단은 돌파 지지받고 가느냐, 못 가느냐죠, 이제. 음. 돌파 지지받고서 가느냐, 못 가느냐. 이제 여기서 그냥 가면은 그냥 훅 날아갈 수가 있어요, 이제. 돌파 지지받고 있어. 아, 일단 안 깼어요. 네. 물론 깼다 갈 수가 있고, 깼다 올라왔다가 또 떨어질 수도 있고, 별의별 경우 다 있는데, 일단은 돌파 지지받고 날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내일 그냥 뭐 이 자리를 손대잡고서 뭐 삼십 퍼센트 지지시든지, 아니면은 지금 원래는 근데 십 퍼센트 이내만 선매수 하시는 겁니다. 원래는 조건이 안 맞기 때문에. 조건이 안 맞잖아요. 네. 조건이 안 맞기 때문에 십 퍼센트 이내만 선매수가 정석인데, 또 알에스아이는 오십 이상이기 때문에 언제 갑자기 급등해도 이제 이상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십 퍼센트 이내만 선매수 하시고, 음, 음. 지금 주봉이, 주봉이 파라볼릭 골든발락 삼 주째 하고 있고, 또 월봉은 지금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고 가야 되는데 못 갔어. 못 갔으면 못 가야 되는 게 정석인데, 셋 넷 하더니만은 그냥 위로 올라가고 있네. 어떻게 보면 쏘김수. 쏘기고 가면은 이제 쓰리고죠. 쓰리고. 쏘기고 가면은 쓰리고 쓰리고 갈 때까지 가보자 하면서, 일단은 최소는 삼만 원대가 목표가고, 최대는 뭐, 뭐 전고점입니다. 일단 최대 오만 칠천 원, 팔천 원. 일줄 알았더니만은 한 팔만 원까지 갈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최대 많이 가면은 한 팔만 이천 원? 이 정도까지는 갈 것 같아요. 이 정도. 근데 목표가는 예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삼만 천 원입니다. 삼만 천 원. 그때까지, 그때까지 뭐 월봉이 추세가 살아있으면 계속 홀딩 하시는 거예요. 네. 언제 갑니까? 따지지 말고. 그 언제 가는지 이제 맞추려면 어떡합니까? 네. 고래기법. 고래기법. 네. 일단은 저 고점, 일단 저 고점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육일. 그럼 일단 일 년, 고점으로부터 일 년, 시월 십육일이면 오늘이네. 네. 근데 오늘인데 못 갔네. 오늘인데 고점으로부터 일 년 됐으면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럴 경우 좀 애매해, 이제. 왜냐면은 최대 거래는 여기거든요. 최대 거래. 일단은 최대 거래 기준으로 하면은 고점은 사월 십오일. 오, 육, 칠, 팔, 구, 십. 올해가 이번 달이 시월, 시월 달은 짝수. 그럼 원래는 십일월 십오일, 십일월 십오일 칠 개월째가 변곡점이다. 그러면 좀 흔들다가 이렇게 올라오더니만 내 다음 달, 다음 달 십오일에 그냥 훅 날아갈 수 있지. 음. 그렇게 보시고서 일단은 매수매도 관망해야죠. 뭐. 지금 매수매도 관망인데 최대 거래가 빵 터지고 일단 조정받은 자리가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만 안 깨지면 되는 거예요. 이제 여기만 안 깨지고서 그러면 이제 이렇게 추세는 이거죠. 이제 그러면 이제 이 비무장지대가 이거지. 일단은 하단 추세가 손절 라인인데 추세 매매는 최대 거래가 빵 터지고 조정받은 자리가 여기죠. 네. 그리고 이제 비무장지대가 여기 이제. 음, 음. 이제 운 나쁘면은 쭉 빠졌다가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비무장지대. 네. 이렇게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조건이 안 맞을 적에는 또 좀 올라왔을 적에는 십 퍼센트 이내만 선매수. 음. 여기서도 십 퍼센트 사라고 했고 여기서도 십 퍼센트, 지금도 십 퍼센트. 부담 없는 십 퍼센트 이내만 매수 매도 관망하셔라. 그리고 이제 언제 추가 매수하시냐. 일단은 또 갑자기 빵 급등하네. parabolic golden하네. 골든 반락을 하다가 갈려나 싶을 적에 그때 그때는 트레이딩 관점으로, 트레이딩 관점으로 그때 추가 매수 하시는 것이고 십 퍼센트 이상은 부담되기 때문에 음. 아셨죠? 네. 일단은 내일 시가 이하 후성을 사신다. 후성. 기간을 벽을 놓고 보고 이렇게 보면 너무 좋기 때문에 안 할 수가 없다. 후성을 사신다. parabolic이 데드났기 때문에 내가 데드라니. 데드라미 타-, parabolic 데드반등 오 년선 근접시 매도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마치고 내일은 이제 금요일이기 때문에 방송이 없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코스닥, 네. 코스닥 유통주. 근데 보조지표만 또 좋으면은 요것만 더 좋으면 더 좋은 건데 그래도, 그래도 좋습니다. 네, parabolic golden 반락. 이제 외바닥 쌍바닥 속에서 가면은, 가면은 이제 시작하는 거죠. 이제, 네, 이제 어, 이렇게 가면은 이제 뭐 천오백 포인트는 여기까지는 갈 거고, 네. 여기까지 가면은 이제 돈을 많이 벌겠죠. 근데 그 유통주 중에서 또 가는 게 있고 못 가는 게 있을 겁니다. 네. 제약바이오가 갈 때 간 제약바이오가 있고 못 간 제약바이오가 있고, 반도체가 갈 때 반도, 간 반도체가 있고 못 간 반도체가 있듯이 회사가 어떤 게 가나요? 어떤 게 못 가나요? 네. 그냥 회사가 좋은 거는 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회사가 나쁜 거는 못 간다고 보시면 되고 <clears throat> 그렇게만 하-, 단순히 하시면 돼. 단순히 상식적으로. 네. 그럼 마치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시가이야 후성, 네. 후성 이백사십 분봉 골든블락도 했네. 응. 백이십 분봉 골든블락도 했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제 이백사십 분봉, 백이십 분봉이 골든 발락을 parabolic golden 나고 골든 발락을 했을 적에 뭐 적산면 날 적에 가려고 할 적에, 예, 가려고 할 적에, 예. 이때 딱 샀거나 아니면은 지금이라 사지 이제. 음, 음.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여기서 샀어요. 여기 여기서, 예, 여기서 육천삼백 원. 그 지금 육천오백 원이네. 그러면 육천삼백 원에 뭐 십오 퍼센트 살 거면은 육천오백 원에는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만 사면 됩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육천삼백 원 앞뒤로 내려올 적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사시면 되고. 그리고 트레이딩 관점은 항상 하단 추세가 손절 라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네, 그럼 마칠게요. 감사합니다.